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하는 우등생이 아니었고 어, 군대 갈 때까지는 아주 게으르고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 영어를 밑바닥부터 다시 공부했는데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가거나 누구에게 배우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했습니다. 당연히 시행착오도 많았고 시간 낭비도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꾸준히 공부한 결과 나중에 외대 통역대학원에 들어가고 졸업한 후에는 방송국 또 국제회의에서 통역도 하고 또 서울 종로에서 직장인들과 대학생들을 주로 영어를 가르치면서 생활하다가 지금은 공기 좋고 물 맑은 거제에 내려와서 살고 있습니다. 저는 영어 선생이기도 하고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현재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 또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좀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육십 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대단히 만족해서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교회인지 어, 여기 있는 링크나 큐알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많은 뉴스 중에서 씨엔엔 텐 뉴스를 주로 다루는데 이 뉴스는 미국의 고등학교에서 교재로 채택되고 있는 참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애석하게도 지금은 방학 중이어서 씨엔엔 텐 뉴스 방송이 중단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약 두 달 동안은 씨엔엔 뉴스를 다루겠습니다. 저희 수업은 사 부로 구성됩니다. 일 부에서는 제일 처음 나오는 다섯 문장 정도 종합적으로 철저하게 공부합니다. 이 부에서는 그 다음에 나오는 여덟 문장 정도 독해 위주로 공부합니다. 삼 부에서는 이 부에 나왔던 문장 중에서 한 문장 발췌해서 분석해 드립니다. 사 부에서는 뉴스의 그 다음에 나오는 단어들 제가 올려놔 드리고 당일 뉴스의 첫 화면을 또 올려놔 드리니까 수업 끝나고 나면은 꼭 당일 화면 찾아가셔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영어 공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를 잘하시고 싶은 분은 첫째, 단어 암기 꼭 해주셔야 됩니다. 단어를 모르면 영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현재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제 수업 일 부, 이 부에서 모르는 단어가 한 열다섯 개 정도 나올 겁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주시면은 이, 삼 개월만 지나도 스스로 놀랄 만큼 발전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혹시 문법 공부할 필요 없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 이런 말 하는 사람 주변에 있으면은 의심하셔야 됩니다. 그 말은 마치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큰 돈 벌게 해줄 수 있다 하는 말과 참 비슷한 말입니다. 문법 모르면 절대 고급 영어 할 수 없습니다. 문법은 철저하게 공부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가장 기본 비동사에 대해서 공부한다면은 문법책에 나오는 비동사에 관한 설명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책을 덮어놓고 동생이나 후배에게 비동사에는 이런 것이 있고 이렇게 이렇게 활용한다 라고 친절하고 자상하게 가르쳐 줄 수 있도록 공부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정복해서 나중에 가정법까지 다 정복을 해야 고급 영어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문법 모르고 할 수 있는 영어는 yes, no, thank you, I love you, good morning 뭐 이런 정도밖에 안 됩니다. 완전 왕초보 영어죠. 현재 적당한 문법책이 없으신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독학을 하면서 참 많은 경험을 했고 또 서울 종로에서 직장인들과 대학생들을 가르치면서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도해본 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었던 공부하는 방법을 소개해놨고 또 문법 설명은 누구나 차근차근 읽어보면은 다 이해할 수 있도록 정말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하라는 대로 차근차근 공부하시면은 누구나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어떤 목표를 정하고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꾸준히 전진해 나가는 강철 같은 의지를 지닌 분은 몇 분 안 되시죠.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혼자 해보시다가 잘 안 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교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실력이 완전 밑바닥, 알파벳만 겨우 아는 정도 같으면은 일 년 내지 일 년 반 정도, 그렇지는 않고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육 개월 내지 구 개월 공부하시면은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혼자 해낼 수 있는 강철 같은 의지를 지닌 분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 저에게 지도를 받으시면은 더 빨리 고급에 도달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이메일 주소로 문의하시고 한번 무료로 청강해 보시고 수강 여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뉴스로 가겠는데 뉴스를 알아들으려면 첫째, 단어 실력을 갖춰야 됩니다. 어떤 뉴스를 들었는데 모르는 단어가 수두룩하다. 그러면 당연히 무슨 뉴스인지 못 알아듣습니다. 두 번째로 독해력을 갖춰야 됩니다. 설령 단어를 다 알더라도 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단어 실력이 없, 아, 독해 실력이 없으면은 당연히 무슨 뉴스인지 못 알아듣습니다. 세 번째로 영작 실력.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문장은 귀에 잘 들리는데 영어로 말할 수 없는 문장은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독해력과 영작 실력을 쌓아야 되는데 방법은 문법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부하시면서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보고 영작해보셔야 됩니다. 선생님께서 해석해 주시는 거 구경하듯이 듣는 수업은 지난 십 년간 해도 효과 없었고 앞으로 십 년 해도 효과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수업에서는 여러분에게 계속 번역해 주세요, 영작해 주세요 그러는데 그럴 때마다 꼭 하라는 대로 따라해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영어 실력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유월 일일 뉴스를 가지고 공부하시겠습니다. 잠깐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여기 나오는 단어들 영어에서 한글로 또 한글에서 영어로 암기해 주시고 다시 플레이해서 계속 들어주세요. 자, 시작. 자, 단어 외우셨으면은, 어, 뉴스 한번 들어봅시다. 첫 부분.
These are significantly sized holes.
They are. It was so loud. This happened when my husband and I were asleep, and my grandkids could have been spending the night.
It was about a dozen bullets fired into Debbie O'Malley's home. She was one of four Democratic officials targeted in a series of drive-by shootings weeks after the twenty twenty-two midterms.
예, 엄청 빠르죠. 또 앞에 인터뷰부터 나오기 때문에 소리가 좀 작아졌다 커졌다 하는데 제가 다시 한번 천천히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단어 어중간하게 외우신 분들 다시 확실하게 외워주시고 들어주세요. These are significantly sized holes. They are. It was so loud. This happened when my husband and I were asleep, and my grandkids could have been spending the night. It was about a dozen bullets fired into Debbie O'Malley's home. She was one of four Democratic officials targeted in a series of drive-by shootings weeks after the twenty twenty-two midterms.
자, 이제 화면 정지시켜 놓고 본인이 알아들은 걸 잘 정리하셔서 우리말로도 한번 소리내서 이야기해 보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아직 실력이 약해서 알아들은 게 별로 없는 분도 이게 단어 보시면 짐작이 가시죠. 그 짐작 가는 거 하시면 됩니다. 꼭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세부적인 공부 일 단계로 짧은 문구 듣고 따라하게 합니다. 미국인 발음을 들으시고 자신이 들은 대로 따라하시고 그 다음에 화면에 문장이 올라오면은 자신이 따라하는 게 맞나 안 맞나 확인해 주세요.
These are significantly sized holes.
They are. It was so loud. This happened when my husband and I were I were asleep. And my grandkids could could have been spending the night.
It was about a dozen bullets fired into Debbie O'Malley's home. She was one of four Democratic officials targeted in in a series of drive-by shootings weeks after the The twenty twenty-two midterms.
자, 이 단계로 짧은 문구 영작해서 말하게 하겠습니다. 이것들 뭐뭐이다 영어로 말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영어로 발음이 나오니까 또 한번 듣고 따라해 주시고 해주세요. 자, 영어로 말하기 시작.
These are significantly sized holes.
They are. It was so loud. This happened when my husband and I were I were asleep. And my grandkids could could have been spending the night.
It was about a dozen bullets fired into Debbie O'Malley's home. She was one of four Democratic officials targeted in in a series of drive-by shootings weeks after the the twenty twenty-two midterms.
자, 이제 삼 단계로 장문 독해합니다. 자, 요거 번역해 주시고, 예, 번역, 예, 번역, 예, 번역, 번역, 번역. 예, 요 문장은 조금 기네요. 예, 공책에 적어서 번역하셔도 되고 소리내서 번역하셔도 됩니다. 한 가지 부탁 말씀은 영어를 옮겨 적거나 영어를 소리내서 읽으면서 번역하면은 시간은 두 배로 더 걸리고 효과는 오히려 떨어집니다. 좀 힘드시더라도 바로 한글로 적으시든지 바로 한글로 말하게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사 단계로 장문 영작합니다. 예, 요거 영작 영어로 공책에 적어서 영작하셔도 되고 소리내서 영작하셔도 됩니다. 시작. 예, 지금 이 문장 영작해내신 분은 가정법까지 공부하신 참 실력 좋으신 분입니다. 자, 이제 오 단계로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기. 처음에 these로 시작했던 거 말하기 시작.
자, 이제 육 단계로 여기 일곱 단어 보시고 일곱 문장 연속해서 말하게 해주세요. 화면 정지시켜 놓고 차근차근 하시고 다 끝나면 다시 플레이해서 맞춰봐 주세요. 시작. 자, 이제 이 부 칠 단계로 가서 번역 위주로 공부하는데 잠깐 화면 정지시켜 놓고 단어 암기해 주세요. 시작. 예, 단어 암기하셨으면은 그 다음 뉴스 들어봅시다.
A newly unsealed indictment now reveals federal charges against this man, Solomon Pena, for being the mastermind of the shootings. He's a former Republican candidate on the twenty twenty-two ballot. Pena lost by a landslide, but tweeted he stood with Trump and never conceded his own race in New Mexico.
Hi, my name's Solomon Pena. Can I speak with Debbie O'Malley?
Ring video from shortly after the election captures him going to one of the Democrats' homes. Prosecutors say he blamed them for his election loss. And according to the indictment, Pena then texted those home addresses to accomplices to carry out the shootings, writing, "They just certified it. They were literally laughing at us."
예, 제가 또 다시 한번 좀 천천히 낭독해 드릴게요. 어, 단어 확실하게 못 외우신 분 다시 한번 외우고 들어주세요. The Chicago Police shooting. A newly unsealed indictment now reveals federal charges against this man, Solomon Pena, for being the mastermind of the shootings. He is a former Republican candidate on the twenty twenty-two ballot. Pena lost by a landslide, but tweeted he stood with Trump and never conceded his own race in New Mexico. Hi, my name is Solomon Pena. Can I speak with Debbie O'Malley?
Ring video from shortly after the election captures him going to one of the Democrats' homes. Prosecutors say he blamed them for his election loss, and according to the indictment, Peña then texted those home addresses to accomplices to carry out the shootings, writing, "They just certified it. They were literally laughing at us." 예, 화면 정지시켜 놓고 기억나는 데까지 우리말로 잘 정리해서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해주세요. 시작. 자, 하셨으면은 이제 번역 위주로 공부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저 사실 알아들을 재간이 없는데 소리도 작고 웅성웅성한 데서 어, 경찰이 이 사람 체포해 가면서 우리는 시카고 경찰이다. 혐의는 총격 혐의다. 총쏜 혐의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자, 요거 번역해 주시고. 아마 전화 바꿔주면은 그 집에 달려가서 총 쏘았겠죠. 자, 요거는 조금 후에 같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삼 부로 가서 한 문장 분석해 보겠습니다. 요 문장 일단 몇 개로 나눠 가지고 해석해 보죠. 예, 여기까지 번역 시작. 예, 그 다음 또 여기까지 번역.
예, 여기서는 writing은 분사구문이고 요거는 직접 화법. 예, 번역 시작. 예, 이때 분사구문이라든지 뭐 화법 이런 이야기 들으면 잘 모르시는 분은 문법 공부 제 책에서 분사구문하고 화법 찾아가셔서 꼭 공부해 주세요. 자, 이제 짧은 영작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 영작해 주시고, 예, 좀 깁니다. 차근차근 해 주시고, 자, 이제 전체 번역해 주시고, 자, 이제 반대로 영작해 주시고, 자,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들 화면 정지시켜 놓고 단어 한번 암기해 주시고요. 예, 지금 요 화면 나오는 요게 우리가 오늘 공부한 내용입니다. 요 꼭 찾아가서 시청해 주시고요. 지금 여기까지 하라는 대로 단어 암기도 하시고 또 번역도 하시고 영작도 하면서 쫓아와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훌륭하신 특별하신 분들입니다. 여러분같이 특별하신 분은 천 명에 한 명도 어렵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은 어떤 분야 가시든지 크게 성공하실 분들입니다. 혹시 현재 나는 머리가 나빠서 안 될 거야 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머리가 좀 모자라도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 게으른 천재보다 훨씬 앞섭니다. 그리고 현재 경제적으로 많이 힘드신 분 인내하시고 꾸준히 노력하시면 나중에 크게 행복하게 웃을 날이 꼭 옵니다. 제 인생 경험을 통해서 보장해 드립니다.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시 한 번 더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여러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 이 링크나 큐알코드로 들어가셔서 꼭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